제가 지금까지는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내가 누가 대통령이 되든 항상 그 나라는 굴러가고 더 잘 살게 됐기 때문에 정치는 정치인이 목회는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자꾸 민감해지기 시작합니다. 저희 집사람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옛날에는 정치 정자도 모르는 사람이 요즘 왜 그렇게 정치에 관심이 많으시냐고, 한 표 받으시려고 그러시냐고. 옛날에는 대통령의 이름조차 몰랐는데 이제는 한국이든 미국이든 넘어서서 어느 나라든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 관심이 많습니다. 세상이 달라졌기 때문일까요? 제가 달라졌기 때문일까요? 제가 더 책임 있는 시민이 돼서 그렇게 된 겁니까? 아니면 세상이 너무 급변하기 때문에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이 내게 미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마 둘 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관심을 갖는 것뿐만이 아니고 제 자신이 염려를 옛날보다는 더 많이 하는 것 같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앞으로 나라가 어떻게 될까, 세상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염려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아마 이제 그런 나이가 되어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보시면 아모스라는 예언자가 나오는데 이 아모스라는 사람에 대한 신상이 소개됩니다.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일 절을 보시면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이 년에, 이보다 더 정확할 수 없겠죠. 그 당시에 큰 지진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지진 전 이 년에 라고 표현하는 거 보니까 지진이 일어난 다음에 이 글을 기록했을 것이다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큰 지진이었는지 스가랴서 십사 장에도 나옵니다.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이 있었다. 아주 큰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런데 또 보시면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여기 보니까 드고아 지명이 나오죠. 소위 말하는 플러튼, 코로나 그러는 것처럼 그 당시에 아모스가 누구냐라고 얘기를 할 때 드고아라는 지역에 살았다라는 거죠. 그게 목자라는 겁니다. 드고아라는 지역은 베들레헴에서 한 육 마일 정도, 걸어서 한 두 시간 정도 거리고 예루살렘에서는 약 십 마일 정도 떨어진 이천칠백 피트 되는 산 위의 마을입니다.
한글 성경은 그냥 목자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사실은요, 양떼를 대량으로 목축을 하는 목장, 또 뽕나무를 대량으로 재배하는 농원을 함께 경영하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 목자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노케드라는 단어를 써요. 이 노케드라는 단어는 일반 목자를 가리킬 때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노케드라는 단어가 한 번 더 나오는데 열왕기하 삼 장 사 절에 보면 모압 왕이었던 메사를 목자 노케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왕실의 재정을 충당하기 위해서 상당한 목축 사업을 하던 비즈니스맨이었을 것이다 라는 게 더 맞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큰 비즈니스맨이에요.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더 나가서 이 아모스서를 자세히 읽어보면 그 고도의 수사법과 탁월한 문체, 또 세계 정세와 역사에 아주 밝은 광범위한 지식을 가진 것을 보면 이 사람은 큰 비즈니스맨일 뿐만이 아니라 아주 지식인이었을 것이다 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 비즈니스맨이다 보니까 여러 이 나라 저 나라를 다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많은 공부를 했던 사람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모스는 그 당시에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시대, 살고 있는 세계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훤히 꿰뚫어 보는 사람이에요. 지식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걸 하나 배우게 되는데, 여러분, 예언이라고 하는 거, 예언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비워지면 성령이 내게 와서 내 입술을 통해서 그냥 술술술술 말을 하는 게 예언이 아닙니다. 그런 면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더 깊은 예언, 더 풍성한 예언은 성령께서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 또 우리의 신앙, 우리의 경험, 우리의 성격, 심지어 우리의 예술성까지를 다 아울러서 나만이 할 수 있는 스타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는 겁니다. 그게 예언이에요. 저는 저 자신을 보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삼십 대까지 한국에서 지내다가 거기서 공부하고 거기서 대학 나오고 거기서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다 해결하고 저는 미국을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에다 개척을 했는데 십이 년이 되었죠. 근데 저는 늘 그 고국에 대한 마음이 있죠. 저도 최루탄 꽤나 마신 사람이거든요. 삼팔육 세대예요.
그래서 항상 마음에는 고국에 대한 걱정, <laughs> 그런가 하면 이 미국에 대해서도 이제는 눈을 조금 뜨게 됐어요. 거의 이십 년이 가까워 가니까. 여기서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한국도 잘 알고 미국에 대해서도 이제 시스템을 좀 알아가는 이때, 그런 저에게 아, 하나님이 한국 교회를 담임하시게 하시면서 그 두 세계를 다 경험한 사람으로서 독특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겠구나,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괜히 그냥 길 가다가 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어떤 이 시대의 메신저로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 속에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저는 지금도 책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계속 공부합니다. 근데 왜 공부를 하느냐? 그만큼 사회가 복잡해졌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권위적으로 말을 하면 사람들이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는요, 권위적으로 얘기해도 사람들이 말 안 듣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후기 시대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말이 맞는지 틀린지 구글로 검색부터 합니다. 그래서 엉뚱한 소리, 권위로 누르는 소리 사람들 안 듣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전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시대가 그만큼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모스라는 사람이 시사 사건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그 당시에 구체적으로 정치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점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시사 사건에 대해서는 다 알죠. 예. 조국의 번영이 조국에 있느냐. 예. 근데 그걸 누가 보도하느냐에 따라서 보도하는 매체의 관점이라는 거 있죠. 보수적인 관점, 진보적인 관점 너무나 달라요. 그런데 아모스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당시에 시사 사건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이 시대를 사는 예언자로서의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여기 보니까 다메섹도 <laughs> 이방 국가고 길르앗도 이방 국가입니다. 도시 국가죠. 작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방 국가가 다른 이방 국가에 대해서 행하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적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아모스의 글을 통해서 깨닫는 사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죄라는 것이요, 개인적으로 짓는 죄도 있지만 국가적인 죄도 있다라는 거예요. 국가적인 죄, 우리가 이걸 엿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할 때 개인의 죄만을 회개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지은 죄도 회개해야 되고요, 미국이 지은 죄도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서부 개척할 때 얼마나 많은 인디언들을 죽였습니까? 그들을 죽이고 그들을 그 땅에서 몰아내고, 그러면서도 한쪽에서 뭘 했냐면 총을 팔았어요. 서부 영화를 보면 인디언들도 같이 총 쏩니다. 그 총이 어디서 난 것 같아요? 파는 거죠. 한쪽은 총 팔고 한쪽엔 총싸움하고 두 개를 다 하는 거예요. 그게 백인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또 그들에게 뭘 팔았느냐? 술을 팔았어요. 술. 알코올 효소가 없고 알코올에 적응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 술을 파니까 술, 알코올 중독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인디언들 중에 알코올 중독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건 나라가 지은 죄예요. 그래서 지금도 양심 있는 미국의 기독교인들 중에는 이걸 회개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다시 여러분 삼 절을 한번 보세요. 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귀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사엘과 벤하닷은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왕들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벤하닷은 하사엘의 아들인 벤하닷 삼 세입니다. 다메섹은 시리아의, 수리아의 수도죠. 지금도 시리아의 수도는 다마스커스지 않습니까? 같은 지역이죠. 수리아는 벤하닷 삼 세의 아들 르신 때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완전히 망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악랄하게 쳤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철저하게 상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한국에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 우리나라 은행들도 비슷한 짓을 했습니다. 자신들이 손해 안 보려고 중소기업이나 개인이, 담, 개인이 담보로 잡힌 것들을 다 경매에 붙여서 헐값에 다 팔았어요. 이렇게 약자들의 돈은 다 챙겼는데 대기업에 빌려준 돈은 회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국의 은행들이 부실기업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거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성경의 원리가 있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비즈니스를 할 때 악랄할 정도로 그 상대를 응징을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도 그렇게 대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철저하게 머리털 하나 안 남기고 다 뽑을 것처럼 그렇게 상대하지 마십시오. 남의 결점을 있는 대로 다 끄집어내서 하나하나 심판하는 건 철도리깨질을 하는 거하고 같다는 거예요. 너 정말 그렇게 하면 내가 화낸다, 나 화나면 무섭다, 그 정도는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끝까지 상대하려고 들면 상대방이 끝까지 망가지게 하는 것은 미련한 짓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너도 그렇게 대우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상대방의 결점이 좀 보여도 알아도 모른 척, 봐도 못 본 척 좀 그렇게 사십시오. 그런다고 안 죽습니다. 오히려 아주 성품 좋다고 칭찬받습니다. 왜 좋은 세상 살면서 욕먹고 삽니까? 너무 완벽하려고 하면 내 기도도 막히고 내 삶의 풍성함이 사라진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결국은 내가 살기 위해서 푸는 거예요. 베푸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아모스라는 평신도 비즈니스맨의 얘기를 꼴값게 생각해요. 아, 지가 말이야 남쪽에서 비즈니스 좀 크게 한다고 북이스라엘에 와가지고 무슨 하나님의 말씀 들었다고 얘기하는 거 아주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래서 아모스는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애둘러서 너희들 주변에 있는 철천지 원수 국가들이 멸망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겁니다. 다메섹만 망하는 게 아니에요. 블레셋도 망하고 그 밖에 다른 나라들도 다 망할 것이다. 이 얘기 듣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손뼉을 치면서 좋아하는 거예요. 아, 막 알턴이가 빠지듯이 주변 국가들이 망한다니까. 예를 들면 한국을 괴롭히는 일본도 망하고 중국도 망하고 북한도 망하고 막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처럼 아모스는 주변의 이방 국가들이 망한다를 얘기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를 기울이기 시작할 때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결국 너희도 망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배우는 교훈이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치시지 않고 세상을 치실 때 우리는 마냥 즐거워하기만 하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너무 못 깨달으니까 세상을 치심으로 반면교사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큰 틀이 뭐냐면, 첫째는 하나님이 온 세계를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온 세계를. 우리는 세속과 교회를 자꾸 구별하려고 그러죠. 자꾸 교회 안에 들어오고 세상에 물들지 않으려고 그러고. 근데 하나님은요, 구분하지 않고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람이 악을 저지를 때 개인적인 죄만 짓는 게 아니라 국가가 짓는 죄, 민족이 짓는 죄, 단체가 짓는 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진국 안에 편만한 황금 만능주의, 독재 권력의 횡포, 또 집단적 이기주의, 세계 도처의 인종 말살 정책, 매스미디어를 통한 인격 살해, 약소국에 대한 강대국의 주권 침해, 경제 유린, 이 모든 것들 속에 틀의 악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지지난주 월요일에 우리 교단의 지방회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일본 목사님이 오셨어요. 일본 목사님이 설교를 하기 전에 큰 절을 하시려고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시냐 그러니까 너무 우리 일본 사람들이 못되게 해서 미안해서 큰 절을 하고 설교를 하고 싶다. 우리가 말렸어요. 그래서 그 일본 목사님이 참 죄송한 마음을 느끼고 죄송하게 얘기한다고. 근데 그 설교를 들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한편으로는 또 안 받아들여지는 게 있어요. 물론 그분은 진실하지만 한국 사람들의 마음에 가진 그 응어리가 잘 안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참 죄송한 얘기지만 목사님 중에도 여러 분이 빠지셨다고. 일본 목사님이 설교를 한다니까. 세 번째로 생각할 건 하나님의 심판은 즉흥적으로 임하는 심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라가, 집단이, 개인이 죄를 지을 때 즉시 하나님이 치는 게 아니라 오늘 삼 절에도 나오고 여러 번 나오는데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서너 가지다라는 말은 하나님은 단번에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인간의 모든 삶의 측면과 차원에 깊은 관심을 가지는 하나님은 특별히 약한 자, 압제당하는 사람, 억눌린 사람, 소외된 사람, 그들이 누구든지 간에 그들을 위한 마지막 보호자고 최후의 변호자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이하에 보면 마지막 심판 때에서 어떻게 심판받는지를 예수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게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줬고 목마를 때 마시게 했고 나그네 됐을 때 영접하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이것만 보신다는 거예요. 네가 정말 사랑하면서 살았느냐. 하나님의 심판은 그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갖게 되는 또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언제 심판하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때그때 하나님이 심판하느냐, 아니면 다 묻어두었다가 마지막 날 심판하느냐. 사람들의 질문이죠. 만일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심판했다면 이 자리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남아있겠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모든 심판을 마지막 때로 맞춰뒀다면 이 세상에 의라는 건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퀘스천할 겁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왜 악을 그냥 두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십니까? 그러므로 답은 뭐냐면, 답은 피프티 피프티예요. 하나님이 반은 여기서 심판하시고 마지막 때 반을 심판하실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심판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한 장을 넘어가서 이 장을 여러분 보시면 이 장에 하나님이 주변에 다메섹이라든지 길르앗이라든지 블레셋이라든지 이런 여러 주변 국가를 아는 한 지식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교훈이 뭐냐면 너희들, 너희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의 의미를 깨닫고 또한 돌아오면 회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 육 절에 보면 아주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여기도 보면 서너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오래 참았다는 겁니다. 죄의 종류일 수도 있지만 기다리신다는 의미도 있어요. 또 첫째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예수님을 은 삼십 냥을 받고 팔죠. 은이라는 것은 대속이라는 뜻이 있어요. 사람의 몸값이라는 겁니다. 요셉의 형들이 이십 냥을 받고 자기 동생을 팔았습니다. 은을 받고 의인을 판다. 그러니까 은을 받고 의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모함을 해가지고 그 사람을 매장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그런 일 많죠. 돈 받고 무고한 사람 댓글 한 번에 그냥 오천 개씩 날려가지고 갖가지 소문 퍼뜨려서 이런 주장 저런 주장해서 사람 완전히 매장시킵니다.
인터넷이 무섭죠. 하나님이 그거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뭐냐면, 그 다음을 보십시오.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파며. 참 우리가 지을 수 있는 죄 중에 이런 죄가 있다는 거예요. 신 한 켤레가 얼마나 한다고 그거 받고 가난한 사람을 파는 거예요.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약한 자를 아주 일어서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최근에 허태균이라는 분의 어쩌다 한국인이라는 한국 사람의 심리를 다룬 책을 봤습니다. 그 책을 보면 한국 사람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였을까? 그러니까 누구나 다 퍼뜩 떠오르는 게 이천이 년 한국 국가축구대표팀이 올림픽 사 강에 오른 얘기를 다 한다는 거죠. 그때는요, 뭐 버스 위에도 올라가고 승리하고 막 수십 명이, 만 명이 떼를 지어가지고 길거리에 돌아다니고 그래도 즐거웠어요. 근데 그 순간이 왜 그렇게 즐거웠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한 가지 짚이는 게 있어요. 다 같이 모이면 뭔가를 이룬 것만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당시에 한국은 외환위기로 온 국민이 자존심에 상처받고 자성, 자존감을 회복하지 못하던 때입니다. 글로벌 스탠다드라는 그런 새로운 규칙과 틀을 만들어서 그게 적응 못하는 사람은 도태되고 쫓겨나는 시대예요. 그때 월드컵이 열린 겁니다. 그리고 몇만 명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목표를 소원하고 응원을 하니까 진짜 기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월드컵 사 강 신화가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로 그 응원이 실제로 효과가 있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모르는 일이에요. 한국 국가팀이 국, 국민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뛴 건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그분이 오셔서 이기게 한 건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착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착각. 뭐든지 한마음이 되면 다 이루어진다. 이런 착각. 그 책은 그걸 지적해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이후에 한국 사람들의 태도가 달라졌어요. 집단으로 무엇인가를 바꾸는데 맛을 본 것 같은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죽어가는 드라마의 주인공도 댓글로 살려냅니다. 웬만한 드라마 프로그램 재미없으면 바로 중간에 다 잘라버립니다. 가다가 끝나버려요. 아, 댓글로 얼마든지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인터넷에서 댓글로 뭉쳐가지고 무차별로 공격하면 뭐 우리 뜻대로 다 돼요. 한 사람 죽이는 거 뭐 문제도 아니에요. 근데 그 행동의 그 밑바닥에는 내가 뭔가를 바꾸고 있다는 희열감들이, 그 희열감, 진실이든 거짓이든 상관없어요. 그게 어디까지 간 줄 압니까? 법도 바꿔요. 재판장이 판단을 해도 판결을 해도 여론으로 뒤집어 버립니다. 법도 내 손 안에 있다.
한국 사람의 심리를 깊이 다룬 책이에요. 물론 그분의 말이 다 맞다고 할 수는 없죠. 하지만 무분별해지는 거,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거, 가차 없어지는 거, 하나님이 그런 자세를 결코 두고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때로는 세상이 무너지는 걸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신 한 켤레, 신 한 켤레에 가난한 사람을 파는 그런 무정한 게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걸 회개하라는 거예요. 김형석 교수의 왜 우리에게 기독교가 필요한가라는 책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봤을 법한 예화입니다. 최태섭 장로님이라는 분, 한국유리공업 창설자인 최태섭 장로님, 그분이 해방 당시에 만주에 가가지고 사업을 크게 하시던, 공장을 운영하시던 분입니다. 근데 그 지방에 어느 날 갑자기 공산당원들이 들어와가지고 인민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체 사장들을 비롯해서 부자들 다 끌고 와가지고 중간에 세워놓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을 쫙 둘러앉게 해가지고 인민재판을 하는 거예요. 공산당원인 재판 책임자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론이 저 사람 죽여야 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죽는 거예요. 근데 최태섭 장로님이 한국 사람으로 공장을 운영을 하다가 이제 그 인민재판 앞에 이제 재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때 그러셨대요. 아, 이제 내가 죽는구나. 이제 이 세상이 끝이구나. 그렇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한 사람이라도 저 사람 죽이라고 그러면 여론이 돼가지고 그냥 죽이니까. 근데 이제 공산당원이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최태섭 장로님 차례가 돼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아무도 대답이 없어요. 그런데 한 중국 사람이, 그 사람은 정말 우리 집 경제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애를 학교도 못 보내고 병원에 병원비가 없어서 애쓸 때 그 사람이 우리를 도와줬다. 저분은 살렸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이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가지고 살아난 거예요. 이 최태섭 장로님이 한국으로 돌아와서 남한에 와서 사업을 계속을 했습니다. 그분이 독특한 게 뭐냐면 사업의 목적을 성공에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업의 성공과 실패는 부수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능력이 미치는 데까지 사원들 도와주고 그들이 행복하고 인간답게 살도록 해주는 게 사업의 첫 번째 목적이라. 그러면서 그 김형석 교수가 짧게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떤 일을 성공이나 실패를 기준으로 따지는 건 인간의 생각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주님의 뜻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을 살면 이 사회도 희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